Need 동사가 눈에 보이죠? 자, 도구라고 하는 것은요. 도구들은요. need to be 뭐 될 필요가 있습니까? 평가될 필요가 있다라는 얘기죠. 그런데 뭐를 기반으로 해서 on the basis of their application in the user's everyday life. 사용하는 사람의 일상생활 속에서의 뭡니까? 적용이죠. 응용이죠. 얼만큼 적용이 되느냐. 누구의? 그것을 쓰는 사람의 일상생활에 도구들이 얼마나 잘 적용이 되느냐. 거기에 따라서 평가가 되어야 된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렇죠? 지금 첫 번째 문장에서 need가 나왔고요. 뭐뭐 해야 한다라는 나름대로의 당위성이 지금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문장 볼까요? Not all tools. 이런 것들을 우리가 나오면 뭐라고? Not 하고 어, 뭐 not always 그런 거 나오면 우리가 무슨 부정이라고 하죠? 부분 부정이라고 하는 거지 않습니까? 해석은 어떻게 되는지 아시죠? 모두 그런 것은 아니에요. 모든 도구들이 적절한 것은 아닙니다. 모두에게. 그렇죠? 왜냐? 이유를 설명하고 있어요. 일부 도구들은요. 전혀 뭡니까? 필요성이 없습니다. 전혀 뭡니까? 실용성이 없어요. 소용이 없습니다. 누구에게? For some people. 어떤 사람들에게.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buying them. 그 중요하지도 않은 것, 소용도 없는, 쓸모도 없는 그러한 것, 도구들을 사는 것은 have no positive benefit. 그렇죠. 뭡니까? 긍정적인 혜택, 긍정적인 효과가 거의 없다라는 얘기죠. 맞습니까? 자, 어떻게 보면 이 첫 번째 문장이 주제고 그 뒤쪽에 나오는 것은 이제 부연 설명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맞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하고자 하는 얘기는 뭐다? 모든 사람들에게 모든 도구가 다 뭡니까? 쓸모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도구라고 하는 것은 그 쓰는 사람의 일상생활에서 얼마나 적용이 잘 되고 있느냐, 거기에 맞춰서 뭐 돼야 된다? 평가되어야 된다라는 내용입니다.